문채원 정준영 게시물 좋아요, 계정 해킹당했다. 사진 박찬하 기자 첸허. 인사이트 전현영 기자. 배우 문채원이 가수 정준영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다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소속사가 이를 해명했다. 지난 십삼 일 오전 문채원은 정준영의 게시물 여러 개에 좋아요를 눌렀다. 좋아요를 누른 게시물은 팔로우하는 이들이 모두 확인할 수 있다. 문채원을 평소 팔로우하던 이들은 왜 이 시점에서 그가 정준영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눌렀는지 의아하다는 반응을 보였다. 사진 고대현 기자 대연. 이와 관련 소속사는 금일 문채원 배우의 인스타그램 계정이 해킹된 것으로 보이는 활동이 감지돼 문채원 본인에게 확인한 바 문채원 본인이 한 사실이 없음을 확인했다고 밝혔다. 또 당사는 소속 아티스트의 사생활을 침해하고 불안을 조성하는 불법 행위에 대해 사이버 수사대에 정식으로 수사를 요청할 예정이라고 단호히 말했다. 소속사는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 및 에스엔에스와 메신저를 통해 확산되고 있는 특정 악성 루머에 나무엑터스 소속 문채원 배우가 거론되는 것 역시 강경 대응할 것이라고 전했다. 이어 정준영과 연예계 동료로서 친분이 있었지만 해당 루머는 사실무근이며 터무니없는 내용에 당사는 무척 분노하고 있다며 따라서 당사는 이야기적이고 인격을 짓밟는 악성 루머를 작성, 유포한 자들에게 민, 형사상의 책임을 물을 것이다. 또한 익명성에 숨어 허위 사실을 확산, 재생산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선처 없이 강경한 대응을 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다. 사진 고대현 기자 대연. 이하 문채원 측의 입장 전문입니다. 금일 문채원 배우의 인스타그램 계정이 해킹된 것으로 보이는 활동이 감지돼 문채원 본인에게 확인한 바 문채원 본인이 한 사실이 없음을 확인했습니다. 이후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등 급히 조치를 취했습니다.
당사는 소속 아티스트의 사생활을 침해하고 불안을 조성하는 불법 행위에 대해 사이버 수사대에 정식으로 수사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 및 에스엔에스와 메신저를 통해 확산되고 있는 특정 악성 루머에 나무엑터스 소속 문채원 배우가 거론되는 것 역시 강경 대응할 것입니다. 정준영과 연예계 동료로서 친분 관계가 있었지만 해당 루머는 사실 무근이며 터무니없는 내용에 당사는 무척 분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당사는 이야기적이고 인격을 짓밟는 악성 루머를 작성, 유포한 자들에게 민, 형사상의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또한 익명성에 숨어 허위 사실을 확산, 재생산하는 행위에 대해서도 선처 없이 강경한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나무엑터스는 소속 아티스트들의 명예와 인격을 훼손하는 일에 대해 적극적으로 강경 대응할 것임을 전합니다.